영화나 보내줘줘. 너만 좋담 난 go go. 네, 안녕하세요. 서울과기대 울산. 네, 반갑습니다. 송민호입니다. 네, 짧지만 굵은 시간 보내요.
Alright.
Wow.
아, 방금 어, 나플라 씨랑 루피 씨 때문에 분위기가 엄청 핫해졌잖아요.
근데 약간 좀 고민이 있다면 이거를 내일 제가 <laughs> 들고 학교에 가야 되는데 하하 조금 부끄럽긴 하네요.
I like you, baby. 어디가 그렇게
야, 저 소풍 가는 것 같다. 야, 열어줘.
아. 아이고 오셨습니까?
네.
이거밖에 생각 못했어. 아이고. 지금 뭐하고 계시죠?
식빵을 자르고 있습니다. 샌드위치 만드시니까.
오정아를 찍고 있는 이다은을 찍고 있는 윤여민.
열다섯 개 삶고 있어요. 아 뜨거워. 맛있게 아, 까주세요. 저희는 샌드위치를 만들 것입니다.
계절 거지?
응? 계절. 아, 집에 미소가 많아.
정아야 바쁘냐?
못 가 말지. 오!
지리죠 지리죠?
이거 뭐 쓴 거야 가위?
지리죠 지리죠?
너무 더럽지?
야, 윤여민 까는 거 한 번만 봐줘.
왜?
이렇게
난리 법석이야 난리.
거의 계란 조졌네.
난리
이거 잘 까!
난리 법석이야 난리 법석.
지금 한 개 깔 거야. 나 세 개 깔 거야.
난리 법석이야. 이거 봐봐, 완전 스무스해. 그냥 두 손만에 끝.
넣어주세요.
야, 이거 좀 씻자 계란 좀. 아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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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안 느껴지는데? 진짜 개판이야.
아, 먹기 싫어져.
아니야, 그게 그 이게 이렇게 이렇게 쪼개야 돼 흰자를.
여기다 마요네즈 넣는 거야?
어.
이렇게 하면 안 느껴져.
어, 먹어줘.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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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나도. 맛있는데?
응. 너무 뭉쳐있는 것을 먹었어.
혼난다고 혼난다고. 맛있다.
너무 맛있는데?
너무 짠데?
야 근데 어, 야 근데 아니야, 이거 뭉쳐있는 곳을 먹어서 그래.
너무 짠데?
흰자를 아주 자잘하게 하고 싶은데.
아, 이게 은근히.
야, 근데 계란도 얼마 없어.
그치, 딱, 딱 맞을 것 같아. 양파 완전 맛있어. 마지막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몇 개야 근데 지금? 오케이 오케이.
<laughs>
맛있게.
맛있지?
배고파.
나도.
미쳤다. 먹어 치우자 가서.
맛있는 걸 만들고 있고
멀어 멀어.
한 시간 뒤에 출발할 예정입니다. 친구는 지금 니 그 뭐고 만드는 거 이름 계란말이 김밥을 만들고 있어요.
계란말이 계란.
날씨가 더워가지고 가겠습니다.
맛있다. 자꾸 티 나오네. 아, 이거 막 포크로 뭐 하고 싶다.
계란이 부족한가?
어?
단면샷.
타마고산도 같이.
단면샷.
근데 넣는 곳은 지퍼백.
야매 야매. 야, 여기도 넣은 다음에.
어. 근데 그 몇 개 들어가?
그러니까 몇 개 넣을 거야? 들어가긴 하냐? 아, 거기다?
홍단이 하나 먹어. 응, 응.
너무 별로.
계란이 안 망했어?
오늘은 한강에 놀러 왔습니다.
다시 열었어. 근데 진짜 최악.
뚝섬 도착. 계란말이 김밥.
아 진짜
그림.
여기가 진짜 말라.
말랑어 좋은데?
말랑이에 빠지는 사람.
베라 베라 장인의 근육. 딱딱. 지겠다. 아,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아, 이때 못 먹었어. 아, 아. 야, 우리 넷이 팀 하자.
오늘의 언박싱. 이게 뭐냐면 바로바로 이게 뭐냐면 위너 봉이에요. 사실 제가 위너 봉 그 버전 투를 살라고 했는데 진짜 너무 너무 이상해가지고 그냥 존버하다가 일 샀어요. 일. 와이지 스티커. 이거 따로 살 수 없으니까 이마에 붙이고. 언박싱. 미쳤다. 짜잔. 저희 학교 이번에 위너가 축제에 놀러 오거든요. 놀러 온다? 좀 이상하지만. 떠던. 와우. 스무스한데? 이것이 말이죠. 일단 배터리를 넣어야 될 것 같은데. 배를 가르라고 하는데. 어떡해요. 으! 아. 안 다치면 안 돼. 아야. 아! 놀래라. 이렇게 배를 짜가르고 이렇게 넣고. 아! 대박. 어떡해. 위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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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너 라고 외칠 예정입니다. 그리고 내일은 축제여가지고 또 열심히 노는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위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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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너. 달덩이.
달덩.
축제가 밝았어요. 와! <laughs> 저쪽에는 부스도 있고요. 이쪽에는 제 친구.
네?
축제, 저 봤는데 방금?
와.
아. 지금 플랜카드를 만들고 있어요. 이거는 마이누. 근데 글씨 인쇄를 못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이거는 손가락. 근데 이거랑 이거랑 색깔이 조금 달라요. 같은 색지인데. 그래서 지금 고민이 많습니다. 손가락으로도 하고 싶고 약간 손, 손가락. 손가락. 요렇게 다 만들었어요. 짠. 손가락 디테일 진짜 대박이잖아요. 와, 진짜 힘들었다. 그리고 이 시트지를 붙여줄 건데요. 제가 이거 하늘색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게 또 투명 시트지라고 하네요. 일단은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마이노 마이노. 근데 여기 조금 덜 붙어졌는데 이거는 그냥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분명히 같은 사이즈였는데. 사절. 근데 약간 좀 고민이 있다면 이거를 내일 제가 <laughs> 들고 학교에 가야 되는데 하하 조금 부끄럽긴 하네요. 세 시도 안 됐는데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서 있습니다. 오늘은 위너가 오는 날.
위너 위너.
We go hard, work, 외쳐 우리 갱스터 여포.
지금 도착은 해 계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도착은 해 계신 것으로.
네!
Alright. Throw your hands up, throw your elbows up. 여러분들 보여줄 수 있는 모든 것들 다 이번 무대에 쏟아내 주시기.
Kobe,
Sing like Jamaica,
Jamaica. 안 마셨으니까 fuck you can't rap.
기수 기수.
사예.
When I say nah, y'all say fly. Nah, nah. When I say nah, y'all say fly. Nah, nah. When I say lock, y'all say load. Lock, lock. When I say lock, y'all say load. Lock, lock. It's the empire for a new city boy. 주지 나는 fucking chillin' rolling homie 지붕 열고 피는 스셔 공항 돌고 돌아 투어 got a coast is still straight fucking chillin'.
Want you to love me,
Me. Hey. When you look at me, 그 미소를 내게 다가가고 싶어. Oh, I know you want me. 아마 내가 널 더 좋아하나 봐. Oh God.
눈이 부셔 깜깜한 밤의 별 다른 건 안 보여 너의 것 너도 내 맘과 같아.
목소리로 다시. 너와 함께 춤추고 싶어.
What?
Want you to love me. 너와 함께 숨 쉬고 싶어. Say what I get it. Yo, what I get it.
너와 나의 넌 볼 수 없어. Hey, wanna be with you.
Yo,
Wanna be with you.
yo.
You're the only one. Love me, love me,
Somebody help me.
너 때문에 모든 남친들은 다시 외로워.
Oh, please forgive me.
Oh, baby, 나의 강아지부터 내 월급 마지막 사랑해줘 엄지와 검지가 닿게
눈이 부셔 깜깜한 밤의 별 다른 건 안 보여. 난 너의 것 너도 내 맘과 같아.
Girl, just tell me, tell me now. 여기에 너를 다 아름다운
목소리로
너와 함께 춤추고 싶어. Love me, love me. Want you to love me. 너와 함께 숨 쉬고 싶어.
넌 주인공 넌 빛나는 extra.
조명을 받은 so amazing, my baby. 작은 표정에서 꿈을 내는 나와 너의 매력이란 페이지가 lady.
아직 모르겠다고 말하긴 늦어서 오늘 한마디면 됐어.
너와 함께
이렇게 춤추고 싶어. I want you to love me.
너와 함께 숨 쉬고 Wanna be with you.
싶어.
You wanna baby you 너와 나의 넌 볼 수 없어. Wanna baby you wanna baby You're the only one.
Oh, love me, love me more.
바로 이어서 한 곡 더 들려드릴게요. 여러분 아는 사람들 같이 불러주세요. Let's get it.
영화나 보내줘줘. 너만 좋다면 난 go go. 대답해 그냥 oh. She say yeah. 티켓 두 장은 go go. 하지마 나를 너의 거짓말 난 Everyone trying to be honey be oh yeah. 꼭 지워진 건 only one is you, always.
You
난 나의 정겨워 매일 영접할 수 있다면 baby 좋아.
도대체 넌 뭔데 빈틈이 없네.
저러다가도 저라지면 마음이 아파와.
I want you to love me oh till I die, yeah. One, two, one, two, three, let's go.
넌
봐도 봐도 매일 새로워 월화수목금토일 가지고
yeah, yeah.
부족해 하루를 더 만들지
Every every day, every day, day, every every day.
With me, with me, huh?
Every every day, every day, day, every every day, every day. 피자 파스타 소스 너가 원한 난 go go. 수업 마치고 톡톡 만나면 반갑다고 내 서한방에 정신을 픽픽픽 전화기 계속 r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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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사진 늦은데 정리하고 내게 all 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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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yday 기도해 삼백육십 번 내 애로 대신 불러줘 my boy 주머니에 찔러넣은 손거래서 내 손 잡아줘.
도대체 넌 뭔데 빈틈이 없네.
저러다가도 저러지면 마음이 아파와.
I want you to love me oh till I die.
사라져도
One, two, one, two, three, down to
끝이 안 보여.
넌 봐도 봐도 매일 새로워. 월화수목금토일 가지고 부족해 하루를 더 만들지 그럼 yeah. Sing
Every day, day, every every day, every day, day, every every day. With me, with me, Every every day
Every every day. 시간이 뭐가 필요해? 네가 필요해. 난 너와의 시간이 더 약이라서 하나도 안 피곤해. 아니 부족해. 더 가까이 이리 와 널.
왜 왜 왜?
Baby, I need you every day. Every every day.
야, 야, 야. 서울과학기술, 과학기술대학교 학생 여러분 인사드리겠습니다. This is Baby.
위너 안녕하세요, 위너입니다.
안녕하세요, 위너입니다. What's up?
서과기대.
일단 한 명씩 뭐 잠깐 인사드릴게요. 승훈이 형부터 한 명씩 인사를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위너 이승훈입니다. 여러분, 요즘 미세먼지 나쁨인 거 아시죠? 근데 오늘 못 오는 애들이 더 나쁜 거 알죠? 오늘 진짜 미세먼지 날씨만큼 오늘 진짜 재밌게 놀고 갈게 아셨죠? 네! 말도 잘 듣네.
네, 안녕하세요. 위너 리더 강승윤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어, 어제 여섯 시에 어, 앨범이 나왔습니다. 네, 원래 여기서 사실 저희가 곡, 신곡을 들려드려야 되는데 저희가 아직 첫 음악 방송을 안 해가지고 네, 아직은 여러분들 앞에서 못 보여드리게 됐어요.
네.
굉장히 아쉽게 생각하는데 어, 일단 오늘은 저희가 방금 두 곡 불렀잖아요. 앞으로 세 곡 원래 더 남아있는데 저희가 여기서 열 시에 나가야 돼요. 왜냐하면 다음 저희 행사 스케줄 있어서 열 시에 나가야 되는데 그래서 말을 좀 줄이고 우리가 세 곡하고 앵콜 두 곡까지 해서 총 다섯 곡 더 부르고 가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예.
일단 오늘 재밌게 놀아주실 거죠? Alright, 이 텐션 그대로 가요. 진우 형 인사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위너 김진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짧게 가겠습니다. 많이 놀아야 되니까. 위너 가세요.
이틀을 쉬지 않고 말해도 끝없이 말할 수 있을 만큼 Just like you, babe.
Just like you.
이걸론 부족해.
너가 얼마큼 편해도 그 세상 컬러의 숫자를 매줄게. 어려운 추억은 몰라도 사랑은 더하고 제곱해 baby.
Baby.
코끝을 간지럽게 봄이 찾아온 듯 내 맘에 나 비가 돼 날아와 나에게 빛에 난 또 설레잖아.
고충은 수백 가지 그 속엔 백만 가지 이걸로 네가 좋아 baby. 해가 두 번 뜰 까지 옆에 있어줄래 같이 더 말해주고 싶어. 네가 좋은 이유가 Millions, millions, millions. The reason I like you. 네가 좋은 이유가 Millions, millions, millions. The reason I like you. One. 내 맘이 너를 원해. Two. Three. 영화는 싫은데 너와 함께면 열 번을 봐도 okay. Four. Four. 나를 위해 주네. Five star six. Six is 빠져들어게.
네가 좋은 이유가 Millions, millions, millions. The reason I like you. 네가 좋은 이유가 Millions, millions, millions. The reason I like you. Oh, 네가 좋은 이유가 millions. 언제든지 말만 해. 이 노래 불러줄게. 네가 좋은 이유가 millions. 알고 싶을 때 언제든지 말만 해. 내가 다 말해줄게. 네가 좋은 이유가 millions.
바로 이어서 들려드릴게요. 여러분 이 노래 다 아실 테니까 진짜 큰 소리로 같이 불러.
이 노래는 다 알잖아. 저 뒤에까지.
서울과기대 모두
Put your hands up, hands up, hands up. Hey, hey, one, one.
뭐라고요?
내게 하고픈 말이 있어. 이걸 어떻게 말 꺼내야 할지 모르겠지만 이상한 말야 부담 없이 들어줘. 지금 내 눈에 제일 아름다운 건 너의 lady. Oh, 널 향한 내 맘이 돈이면 아마 필요한데.
내 맘을 믿어줘. 널 좋아해. 내 맘을 받아줘. 넌 나 어때?
만지기도 프로포즈 연습을 뭐 정해보자 언제
아니 자기 아닌 나가지 없는 세상에 발고 긴장감 필요를 나눠 발고 넘치는 상황은 또 이 옆에서 제가지
Darling.
내 맘만 가나.
첫눈에 미끄러지듯이 falling in love. 아무렇지 범인인 걸 너의 미모 질투의 심도 내 심장에 떨림을 진동 치명적인 매력이 내 killing 섹시한 날 자극하는 how you look. 오야 나는 진짜 진심으로 채워줄게 너의 빛.
지금 내는 내 제일 아름다운 걸. Oh, baby, 널 향한 내 맘이 돈이면 얼마 필요없네. 내 맘을 믿어줘. 널 좋아해.
Every day, every day, every day, every day, every day. Say yeah, say yeah, say yeah.
One, two, three, jump.
Oh yeah, 너만 좋다면 go. 바로 say 대답해 그냥
oh oh. She say yeah.
티켓 두 장은 놓고
Yeah, yeah, yeah.
화장하지 마. 때로는 거짓말 나. Ambulance honeybee honeybee go yeah. 거칠진 건 only one that's you you oh wait 난 나의 저기로 show 내 협조할 수 있다면 maybe do it.
도대체 넌 뭔데 빈틈이 없네. 잘 있다가도 떨어지면 마음이 아파. I want you to love me. Oh till I die.
왜 저래?
야, 너무 미친놈.
아, 알겠어, 보여줄게. 어.
고구 말고? 아니 근데 고구마 있어.
축제를 마치고 밥 먹으러 왔어요.
자, 고구마 먹고 싶다 기다려봐. 아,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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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보라니까.
맞아.
끝났어야지.
생일 축하해.
우와. 와. 핫하자.
아니 같이 못
다시 처음부터 틀어줄 수 있는 거죠?
오케이. 일 분만.
아, 일 분만, 일 분만.
일 분만.
아, 일 분, 오케이. 아, 다행이다. 아, 물 마실 시간 좀 필요했는데.
저, 저 뒤에 분들도 잘 보여요, 저희? 다행이네요. 아. 저 너무 덥죠? 네! 너무 덥죠? 네! 어쩔 수 없어요. 더 더워야 돼요.
지금 우리 자켓 입었잖아요.
추운데요, 저는 지금.
지금 다 자켓 입었잖아요, 저희. 저희가 이- 여러분들을 지금 덥게 했다면 이제는 여러분들이 저희를 좀 덥게 해주세요.
어,
그래서 제 얘기는 아니고 승훈이 형이 벗었으면 좋겠어요.
이 아, 옷을 벗을 거예요. 예. 어, 아, 요즘 운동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오케이. 아, 여러분들 저희 신곡 나온 거 혹시 들어보신 분 put your hands up. 왜 이렇게 많아요?
와우! 고맙습니다.
와, 아, 진짜요?
와, 고맙습니다.
어, 진짜 감사합니다. 아, 되게 많이 없을 줄 알고 <laughs> 해보려고 그랬는데. 아, 일단 준비가 됐다고 합니다. 일단 저희 어, 이번에 신곡 아예 많이 들어주시고요. 어, 저희 진짜 열심히 활동하고 여러분들한테 항상 좋은 기운 드릴 수 있는 그런 위너 되겠습니다. 이제 진짜 마지막 곡.
I like you, baby. 어디가 그렇게.